아, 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청하입니다. 어, 방금 롤러코스터 무대였고요. 어, 되게 미, 미, 되게 부끄럽네요. <laughs> 어, 제가 롤러코스터 이 집, 솔로 이 집 발표하고 첫 팬사인회예요. 오늘 너무 가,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어, 무대 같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어, 네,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눈을 떼지 마. I'll show you what you like. 원해왔던 시간 지금 이 순간 소리 질러봐. 어, 마지막 순간 Don't keep 그대가 머무를 테니 또 따스히 그댈 비춰. Yeah. Imagine temperature up. 내려앉게 달콤해 처음부터 모든 걸 알 순 없겠지. 하지만 난 다 던져볼래. 자꾸 아찔한 이 느낌, 위험한 이 느낌, 내 손을 꼭 잡아줘. I want you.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. 몰래 몰래 숨겨둔 다른 여자들 곧 모두 알게 될 거야. 위험한 여자들. First time in love.
아, 아. 우! 여러분, 어, 오랜 시간 사진 열심히 찍어주시고 팔 안 아파요? 괜찮아요? 아, 근데 <laughs> 거의 백 분 중에 백 분이 룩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저 좀 세이브해 둘게요. <laughs> 앞으로 방송 많이 하니깐요. 챙겨봐 주세요. 어, 오늘 첫 팬싸였는데, 롤러코스터 팬싸였는데, 그 앨범이 off 버전 있고 셋 버전 있잖아요. 어떤 게 더 좋아요? <laughs> 아, 그거 되게 저는 둘 다 좋아서 어떤 게 더 좋은지 궁금했거든요. 혹시 다음에 기회 되면 한 번씩 알려주세요. 선호도 조사를, <laughs> 셀프 선호도 조사를 좀 하려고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너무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따가 또, 어, 사녹 때 볼 수 있으면 돼요. 근데 오늘 너무 일찍 있어서 <laughs> 너무 고생일 것 같아요. 집에서 쉬, 쉬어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어, 팬미팅 곧 있으면 하는데 기회가 되면 그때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, 뭐 진짜 일본에서 와주시고 막 싱가포르 막 미국에서 와주시고 너무 어려운 발걸음 막 거제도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요즘 미세먼지랑 추워요. 너무 따뜻하게 다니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세요. 오늘 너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어 뭐지 어 수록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곡 있으시면 나중에 기회가 혹시 팬미팅 때 못하더라도 기회가 되면 무반주로라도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<laughs> 하나씩 꼭 알려주세요. Bad boy, bad boy, bad boy 말도 안 돼. <laughs> 어쨌든 그거 두 개 혹시 되면은 오프 혹은 set 혹은 수록곡 중에 뭐가 제일 좋은지 셀프 선호도 조사를 할 테니까요. <laughs> 기회가 되면 저한테 한 번씩 꼭 얘기해 주세요. 그리고 룩은 저 많이 세이브해 둘 테니까 혹시 안 해줘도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. <laughs> 알겠죠? <laughs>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 포토타임 갖고 어, 또 만나요, 우리. 어, 사인.
청하야 너무 이뻐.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이뻐. Do what you do it, do it. Yeah. Let my body work, let my body work all night. I'ma make it work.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 All your time, all your time. Yeah. I know you 뻔한 듯한 너의 그 move, 애타게 기다렸던. Let me show ya. 오늘 밤 모두 I do it just like that, just like that. 눈을 떼지 마, I'll show you what you like. 원해왔던 시간 지금 이 순간 소리 질러봐, 어 마지막 순간. Don't keep me waiting. Do what you do. No looking back. Never stop. 오늘 밤 날이 나를 떠내. So do what you do. Do, do, do. Do what you do. Do it.